가장 아름다운 달이거든요 그래서 5월 그 5월에 맞춰서 많은 노래들이 나왔습니다. 이 하이네가 그 시인의 사랑 첫 가사의 인 움더 쉰은 니란 오늘 연주의 주제이기도 합니다. 그 움더 인이라는 단어가요. 인하면은 아름다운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리고 움더하면은 기적. 그래서 그걸 그대로 직역을 하면은 기적처럼 아름다운 그래서 기적처럼처럼 아름다운 고원에 이렇게 시가 시작을 합니다 신의상 접다가 근데 이걸 기적처럼이라고 하기에 뭔가 우리말하고 좀잘안 어울려서 좀 아름답게 표현하려고 눈부시게 아름다운 고원에 예, 오늘 콘서트의 주제를 그렇게 정해 봤습니다 그 남자와 결혼을 하고 그리고 아이를 낳고 그 다음에는 그 남자를 이런 과정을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하나의 스토리가 있는, 그러니까 스토리로 연결되어 있는 가곡, 그래서 연가곡이라고 하고 왔는데, 이렇게 되어 있는 가곡입니다. 이 곡을 들어보시면 은피아노라면품 한번 들어보셔야 돼요. 여기서 보면 은이 반지의 모양을 하는 피아노 방어이고막 설레는 마음, 막 결혼식에 들어가야 되는데, 다른 게 생각이 안 나요. 여러분 그 오늘 보니까 여자분들이 많이 와 계시는데 여러분이 결혼식장에를 딱 들어가면 부모님이나 어떨 것 같아요? 시원섭섭 눈물까지 흘리실 수도 있겠죠. 이 여인은 너무 자기가 사랑하는 사람과 결혼한 게 좋아가지고 이렇게 딱 보니까 자기 그 형제가이 자기를 이렇게 치장해 주면서 보니까 우는 것 같거든. 약간 그러니까 슬쩍 슬퍼지는 듯 하다가 그만 다시 또 그런데도 신나서 결혼식장을 뛰어들어. 그리고 그 다음에는 그것이 그 자기의 사랑하는 사람을 떠나 보내는 상태에서 그 심장이 떨어지는 이런 게 피아노에서 표현이 되는 거 오늘은 여러분들이 피아노와 또이 노래를 그리고 가사를 참고해서 먼저 이 여인의 사랑과 생애를 어, 감상하시겠습니다. 자, 그러면 독자 내용주씨와그대를모시겠습니다 i <laughs> da pese, ma